찐데비 오늘 바로 여기가 어디냐고요? 저희 카페입니다. 저희 카페 분위기가 이렇게 생겼고요. 아, 좀 앉자. 한동안 카페 운영하느라고 네, 수고했습니다. 그러다가 아직 카페 운영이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언젠간 이 분위기를 좀 바꿔볼까요? 언젠간 분위기를 좀 바꿔볼 거고, 네. 분위기를 바꾸면 어떤 느낌일까요? 지금도 이쁘지만 더 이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자, 여기 빵 드리겠습니다. 빵 주문하셨죠? 네, 제가 드릴게요. 아, 좀 더 달라고요? 알겠습니다. 툭툭툭툭툭. 자, 빵 10개 나왔습니다. 어떻게 빵을 10인분. 자, 빵 6개가 나왔죠? 아, 에메랄드요? 아, 근데 내가 지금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? 이제 운영시간 1분 남았습니다. 자, 운영시간 1분 남았어요. 자, 그동안 마음껏 즐기세요. 이제 문 닫을 시간 다 됐습니다. 불도 다 끌 거예요. 2, 1, 다 됐습니다. 자, 나가세요, 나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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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영 끝났습니다. 불 다 끌 거예요. 불 다 끌 겁니다. 불 다 껐어요. 나가세요. 아, 여기 하나 있구나. 자, 나가세요. 여기 밝아, 근데 아직도. 자, 나가세요. 나가세요. 이제 다 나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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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. 저 나가세요. 빨리 나가. 너 빨리 나가. 아, 뭐야. 아직 남으신 주민 없죠? 아직까지도 안 나간 분 없죠? 네, 문 닫습니다, 이제. 아, 오늘 하루도 끝났습니다. 내일 다시 초대해드릴게요. 오늘 운영시간 끝났습니다. 그럼, 아블, 닭. 너무 이렇게 보여드렸죠?